네, 오늘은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삶에는 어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을 새롭게 시작하는 기회의 때가 있는가 하면 또 일을 잘하고 마무리 짓고 정리해야 하는 그런 마감의 때도 있죠. 문제를 만나서 어려움 가운데 흔들리고 힘들어하는 때가 있는가 하면 그 문제가 극적으로 해결이 되고 기적과 같이 풀어져서 그래서 다시 일상의 삶을 평안 가운데 회복하는 풀림의 때도 있습니다. 구약성경 전도서에 보면 이러한 때의 말씀들을 아주 길게 구체적으로 많이 말씀해 놓았는데요. 전도서 3장 1절로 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모든 일이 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요, 이 모든 때는 하나님이 정하셨고 하나님은 때를 따라서 모든 것을 아름답게 지으셨다 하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의 그 때를 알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사실 우리 인생에 절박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싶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바라는 그 때에 하나님께서 안 도와주시는 것처럼 느껴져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가장 지금이 적당한 때라고 생각하는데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느껴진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은 내가 꼭 필요할 때 역사하지 않으시는가? 내가 원하는 그때에 도와주시면, 그러니까 내 사업을 도와주시고 내 건강을 도와주시고 내 학업과 인간관계를 도와주시며 가정과 자녀들을 도와주시면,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크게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텐데, 왜 하나님은 내가 정말 필요할 그때에는 마치 침묵하시는 것 같고 무관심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일까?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갈릴리 북동쪽에 있는 벳새다 들녘에서 수많은 무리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시고 병자를 고쳐주신 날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그날 배고픈 사람들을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남자만 5,000명, 여성과 아이들을 포함하면 2만 명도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남은 음식을 거두니 12광주리에 가득 찼습니다. 굉장한 잔치가 벌어진 것이죠. 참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오병이어 기적 다음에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22절과 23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아멘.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먼저 보내십니다. 제자들을 보내시는데 성경에 보니까 즉시라고 하는 말과 재촉하사라고 하는 말이 눈에 띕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의 식사가 끝나자마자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셔서 보내셨다는 겁니다. 우리식으로 하자면 빨리빨리 하셔서 보냈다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빨리빨리 재촉하셔서 보내신 곳은 갈릴리 바다 건너편이었습니다. 지금 예수님 계신 곳은 벳새다이고 건너편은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말씀에 보니까 그곳이 게네사렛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같은 내용을 다루는 다른 복음서들에 보면 그곳의 이름을 가버나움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게네사렛은 지역을 가리키는 말이고요. 가버나움은 성읍, 특정한 한 곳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게네사렛 지역의 가버나움으로 가게 하셨다 하는 말이 되겠죠. 그리고 그때는 해가 이제 기울어가는 저녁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재촉에 따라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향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남으셔서 무리들을 보내십니다. 저녁이 되어가니 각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안내하며 인사를 건네시는 거죠. 이렇게 무리를 다 보내신 후에 예수님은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제자들도 다 보냈고 무리도 보냈고 예수님은 홀로 산에 오르십니다. 기도하기 위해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생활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우렁찬 소리로 가르치시는 사역, 다른 사람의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 주시는 치유의 사역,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고쳐주시는 회복 사역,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치유하시는 드러나는 사역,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굉장히 화려한 그런 사역들을 하시고 난 그 외에 예수님은 언제나 홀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에 보면 안식일에 예수님은 밤 늦은 시간까지 사역을 하신 후에 다음날 새벽에 일찍이 일어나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으러 갔다고 했으니까 예수님은 다른 조용한 장소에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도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 기도하러 겟세마네 동산에 가셨습니다. 한 번만 가신 것이 아니고 습관을 따라 자주 그곳에 기도하러 가셨던 거죠. 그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이 기도하는 장소를 미리 알고서 어두운 시간 밤중에 사람들을 이끌고 예수님을 잡으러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은 사람들을 다 보내시고 제자들마저 보내시고 홀로 산에 올라가 기도하십니다. 예수님의 기도 생활이 참 놀랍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사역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이 기도 생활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어서 24절과 25절을 보겠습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탄 배는 이미 육지에서 떠났습니다. 수리나 떠났다고 하니까 해안가에서는 상당히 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본래 호수입니다. 그런데 호수의 규모가 커요. 가로가 제일 넓은 가로가 12km나 되고 북쪽에서 남쪽까지 가장 긴 세로의 길이는 21km나 되니까 사람들은 호수라고 부르는 대신에 종종 바다라고 불렀습니다. 벳새다에서 출발한 제자들의 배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호수에 무슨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까 싶습니다. 갈릴리 호수가 평소에는 아주 고요합니다. 물결이 잔잔하지요. 그런데 갈릴리 북쪽에 보면 헤르몬산, 헐몬산이라고 있는데 이 산의 높이가 2814m에 달합니다. 굉장히 높아서 거의 1년 내내 산 꼭대기에는 눈이 쌓여 있고 얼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산에서 아주 차가운 바람이 남쪽으로 갈릴리 바다 쪽으로 불어오면 낮에 땡볕에 뜨겁게 달구어졌던 갈릴리 바다의 따뜻한 공기와 만나서 갑자기 바람을 일으키고 비가 오게 되고 파도가 일게 되는데 그 파도의 높이는 한 2m에 달할 정도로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부들이 또 항해자들이 큰 위험을 겪기도 한다는 거죠. 제자들이 벳새다에서 배를 타고 항해를 시작하여 바다 한가운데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이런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고난을 당하더라 하는 이 성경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탄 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배에는 평생 어부로 잔뼈가 굵은 베드로와 안드레가 타고 있고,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도 그 배에 타고 있습니다. 갈릴리 바다를 잘 알고 있고 이런 바람과 파도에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잘 아는 어부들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람과 파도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부 시절을 떠올려 보아도 이렇게 고생하기는 처음입니다. 날이 저물 때에 출발하였고 얼마 되지 않아서 칠흑 같은 어두움이 찾아왔습니다. 평소 같으면 벳새다에서 가버나움까지, 벳새다도 북쪽에 있고요, 가버나움도 북서쪽에 있기 때문에 100길로 보면 4km 남짓입니다. 1시간이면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육로로 간다고 해도 거의 우회하는 길이 7, 8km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2시간 정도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런데 지금 갈릴리 바다 한복판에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밤 사경까지 그러고 있다는 겁니다. 밤 사경이면 우리 시간으로 새벽 3시를 넘어서 4시, 5시, 동틀 무렵까지를 가리켜 사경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날 6, 7시 저물 때에 출발했으니까 갈릴리 바다에서 바람과 파도에 맞서 노를 저어가며 사투를 벌이고 있은 지 벌써 8시간, 9시간이 넘었다는 말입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제자들은 그 전날에도 벳새다 들녘에서 하루 종일 예수님의 말씀 사역, 치유 사역, 오병이어의 기적에 참여하여서 봉사하고 섬겼습니다. 그 자체로 충분히 피곤하였습니다. 그런데 저녁에 쉬지 못하고 배를 타고 이동하다가 풍랑에 고난을 당하며 배에서 씨름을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말이 9시간이지 한밤중 어두운 때에 밤새 고생했을 제자들을 생각하면 정말로 참 많이 힘들었겠다 싶습니다.
어쩌면 제자들도 시간이 갈수록 힘들고 지치니까 화가 나고 또 원망과 불평이 터져 나왔을지도 모르죠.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재촉하시면서 빨리빨리 빨리 건너가라고 그렇게 하셨을까? 우리는 예수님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나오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재촉하시는 바람에 정신없이 출항을 했잖아. 예수님과 함께 무리들을 다 보내고 난 후에 차근차근 뒷정리도 하고 그리고 한두 시간 후에 우리가 출발했다고 한다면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는 것도 알게 되고 그러면 이 어려움을 피할 수 있지 않았을까? 괜히 예수님 재촉하는 것 때문에 이 사단이 나고 말았다고 아마 예수님을 원망했을지도 모르죠. 그리고 제자들은 밤새 사투를 벌리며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입니다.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지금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될 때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켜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움이 꼭 필요한 지금 도와주셔야 되는데 왜 하나님 잠잠하시는 겁니까? 침묵하시는 겁니까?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아니, 그리고 예수님은 새벽 3시가 넘어서 새벽 4시, 새벽 5시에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셨는데, 오셨으니까 감사하죠. 감사한데, 아니 좀 일찍 오셔서 기도는 좀 빨리 끝내시고 전날 저녁 9시나 10시쯤 오셔서 제자들이 밤새 뜬 눈으로 고생하지 않게 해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예수님도 피곤하셨으니까 기도는 조금만 하시고 얼른 오시지. 왜 주님은 우리가 딱 필요한 그때, 가장 좋은 그때에 도와주지 않으시고 늦게 고생은 고생대로 다 하고 살 소망이 다 끊어진 그때 오시느냐는 말입니다. 왜 그러셨을까? 25절과 26절 보겠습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새벽 3시가 훨씬 지난 시간, 저 멀리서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고 계십니다. 제자들 눈에는 사람 모양을 한 희미한 것이 가까이 다가오니까 귀신이라고 유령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시야의 한계지요. 너무 어두우면 볼 수 없고 너무 멀면 볼 수 없는 인간 시야의 한계입니다.
제자들은 유령처럼 다가오는 이가 예수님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사람이 바다 위를 걸을 수는 없는 일이니까요. 상식의 한계입니다. 상식과 맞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못하는 한계, 상식의 선에서 세상을 보려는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까이 다가오는 것을 보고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풍랑에 맞서 싸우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것이 귀신이 배를 향해 다가오는 것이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이죠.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에 더하여 무섭고 두려운 일이 생긴 겁니다. 제자들은 너무나 두려워서 밤새 노 젓느라고 이제는 힘도 없는데 소리를 지릅니다. 아! 바람과 파도 때문에는 그런 비명 지르지 않았어요. 유령 같은 예수님을 보고서 무서워서 소리를 지른 겁니다. 어쩌면 그 가운데 우는 제자들도 있지 않았을까요? 제자들이 진짜 무서워서 죽을 것 같은 거죠. 모두 기진맥진하여 있습니다. 이제 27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두려워 소리 지르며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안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세요. 유령이 아니고 귀신이 아니고 예수님이신 것을 바로 알려주신 것이죠. 성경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즉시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 1초라도 빨리 안심시켜 주시려고 즉시라는 이 말에서 제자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밤새 지쳐있고 그리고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 살 소망이 다 끊어진 것처럼 기진맥진한 제자들에게 즉시 말씀해 주셔서 안심시켜 주는 것이죠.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를 걸어서 고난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시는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두려워서 소리 지르는 제자들에게 안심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세요. 아직 바람은 여전히 불고 있습니다. 파도도 높이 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자신을 밝히면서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때 제자들 마음이 얼마나 안심이 되었겠어요. 물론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성격 급한 베드로는 주님이시면 나를 물 위로 걸어오게 해주십시오 하고 말하기도 했지만 대부분의 제자들은 주님이시라는 말에 놀라기도 하면서 마음에 다시 평강을 찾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가장 고통스러운 문제에 결국 찾아오셔서 문제를 풀어주시고 결박을 풀어주시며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14장 32절과 33절에 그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고백했다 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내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그때에 도와주지 않으실까요? 너무나 절박한 이때에 도우시는 손길로 역사하시는 능력으로 나를 도와주시면 참 좋겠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으실까요? 우리가 그 이유를 다 알 수는 없습니다. 때는 하나님의 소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확실히 아는 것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서 우리를 잊지 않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모든 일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도록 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30장 18절에도 보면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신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려고 가장 좋은 때를 하나님도 기다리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려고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기다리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기다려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을 기다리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때는 아니지만 주님께서 가장 좋은 때라고 여기시는 그때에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바람을 가르고 풍랑을 넘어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시야의 한계, 상식의 한계를 넘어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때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께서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그 고난과 아픔의 자리에 찾아오신다는 이 사실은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 사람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문제를 기적처럼 해결해 주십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를 걸어오셔서 우리 인생의 배에 오르심으로 기적과 같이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람은 그치고 파도는 잔잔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여서 우리 입술로 한 가지 고백하게 하시는 거예요. 주님, 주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메시아이십니다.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가슴 절절히 고백하게 하시는 거죠. 나 좋을 때, 우리 좋을 때 응답하면 우리 인간은 이런 고백까지 가지를 못해요. 감사한 마음이 있겠지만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이런 고백까지 못 가지요. 위기가 지나가고 나면 금세 잊는 것이, 망각하는 것이, 그 은혜를 잊어버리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고백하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평생 견고하게 믿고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을 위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시려는 일의 궁극적인 목표는 문제 해결을 넘어서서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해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든든히 하시려는 것이죠. 기적 자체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기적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향해 신앙을 고백하고 심지가 견고한 믿음으로 일평생 전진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때는 우리의 소관이 아니지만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의 믿음에 가장 유익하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며 우리를 기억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극심한 고난과 위기에서 우리를 기적처럼 건져주실 때에 우리 일평생 주님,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는 이 신앙 고백으로 평생 흔들림 없이 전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 주일이 VIP 초청주일인데요. 주님께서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을 어느 때에 구원해 주실런지 그때를 우리가 판단할 수는 없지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반드시 흑암의 세력을 이기시고 바람과 파도를 넘어서 우리의 전도 대상자 VIP 귀한 영혼, 사랑하는 영혼을 마침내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전도하기를 계속해서 힘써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입술에서도 주님 만나고 나서 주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까지 우리는 계속 기도하고 계속 전도하고 정성스럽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죠. 이번 한 주간 기도하면서 우리와 우리 전도 대상자를 위해 부르짖어 간구하십시다. 주님께서는 풍랑이는 우리 인생의 배에 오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다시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에게도 그러한 은혜와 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치고 피곤한 우리의 인생에 바람과 파도를 가르시고 찾아오셔서 마침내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주님, 삶의 문제로 고난의 시간을 겪고 지치고 피곤한 우리 성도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너무 멀지 않은 때에 주님 찾아와 주시고 문제를 푸시고 기적같이 해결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입술로 다시 한번 예수님, 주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의 메시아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는 이 신앙의 고백으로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평생 이 믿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VIP 전도 대상자들이 예수님 만나서 주님을 향한 신앙 고백하고 평생 예수 잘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